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 경기도 교육청의 새로운 정책입니다. 어, 고삼 학생들에게 자격증 취득 비용을 지원한다는 건데요. 이게 예산이 무려 삼백칠십이억 원, 규모가 상당하죠. 학생들 관심도 아주 뜨겁다고 하는데 또 반면에 교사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삼백칠십이억 원이면 정말 적은 돈이 아니죠. 그래서 이게 단순한 지원 정책 뭐 그 이상으로 여러 논쟁거리를 안고 있는 것 같아요. 학생들의 어떤 현실적인 필요하고 또 교육 현장의 목소리가 좀 부딪히는 그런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정책의 구체적인 내용, 또 배경, 그리고 이걸 둘러싼 찬반 양론을 좀 균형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께는 또 어떤 의미가 있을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정책 내용부터 좀 짚어볼까요? 경기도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대상이고 일 인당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한다고요?
네, 맞아요. 운전면허나 뭐 어학시험 아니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같은 거요. 그런 자격증 따는데 실제로 들어가는 비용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원래는 이게 일부 학생들만 대상이었는데 올해부터 모든 고삼 학생으로 어, 전면 확대한 게 좀 특징이죠.
이야, 모든 고삼 학생이면 대상이 엄청나네요. 근데 학생들 반응이 정말 대단했다면서요. 그 수요조사 결과가 아주 흥미롭던데요.
네, 저도 보고 좀 놀랐습니다. 그 조사 대상 고삼 학생이 한 십이만 명 정도 됐는데 그중에서 칠십이 퍼센트가 넘는, 그러니까 약 팔만 팔천 명 정도가 참여 의사를 밝혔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 참여 희망 학생 중에 무려 팔십이 퍼센트, 거의 칠만 삼천 명이 운전면허를 따고 싶다고 했다는 거예요.
팔십이 퍼센트가요?
네. 어학이나 한국사는 뭐 각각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정도에 그쳤고요. 압도적이죠.
와, 팔십이 퍼센트가 운전면허라니.
네.
이게 참 입시를 코앞에 둔 학생들이잖아요, 고삼이면. 근데 가장 원하는 지원이 운전면허라는 사실.
음.
이게 그냥 단순히 공짜 기회라서 그럴까요? 아니면 좀 다른 의미가 있는 걸까요?
글쎄요, 뭐 비용 지원 측면도 당연히 있겠지만 어쩌면 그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사회에 나갈 준비를 해야 하는 학생들한테는 운전면허가 가장 좀 즉각적이고 실용적인 뭐랄까 사회 진입 자격증처럼 느껴지는 현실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네, 어쩌면 지금 교육 과정이 좀 채워주지 못하는 그런 현실적인 필요를 딱 보여주는 지표일 수도 있겠고요.
음, 그렇군요. 학생들의 이런 압도적인 요구와는 달리 교육 현장, 특히 교사분들 반응은 아주 비판적이네요. 어떤 점들을 문제 삼고 있나요?
네, 경기교사 노조 같은 경우는 이 정책이 낭비다, 그리고 교육적으로 부적합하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있거든요. 몇 가지 핵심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운전면허 따려면 만 십팔 세 이상이어야 하잖아요.
근데 고삼 학생들 중에는 아직 생일 안 지나서 자격 자체가 안 되는 학생들도 있다는 거죠. 현실적인 문제가 있고요. 둘째는 경기도에서 이미 만 십구 세 이상 청년들한테 운전면허 취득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이 또 있어요. 예산이 한 이백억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중복 지원 아니냐 이런 논란도 있습니다.
아, 생일 문제도 있고 기존 사업과의 중복 문제도 있고 다 현실적인 지적이네요. 그런데 교사분들이 가장 우려하는 건 좀 다른 지점이라면서요?
네, 바로 그 시기입니다. 지금 시기가 아시다시피 수능 원서 접수하고 또 수시 준비하고 교사들 입장에서는 정말 일 년 중에 가장 정신없고 중요한 때거든요. 그쵸. 학생들 대학 진학이라는 정말 중요한 시기에 이 자격증 지원 관련 행정 업무까지 더맡게 되면 어, 교육 본연의 활동, 그러니까 입시 지도에 집중하기 어렵다. 이런 교육력 낭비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에 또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혹시 선거 앞두고 좀 정치적인 목적으로 나온 정책 아니야, 이런 의혹까지 제기되는 상황이고요.
음, 시기적인 문제, 행정부담, 정치적 의혹까지 복합적이네요. 이런 비판들에 대해서 교육청 입장은 뭔가요?
교육청은 이게 뭐 단순한 현금 지원이 아니다. 고삼 학생들이 사회 나가기 전에 필요한 어떤 실질적인 역량을 키우도록 돕는 거다. 이런 교육적인 취지를 계속 강조하면서 반박하고 있습니다.
듣고 보니 참 여러 생각이 드네요. 학생 입장에서는 당장 필요한 특히 운전면허 같은 걸 지원받을 수 있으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교사들 입장에서는 그 시기나 방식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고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은 지금 이 시기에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지원하는 게 과연 최선인가 하는 점인 것 같아요. 대입이라는 정말 큰 과제를 앞에 둔 학생들한테 운전면허 취득 지원이 교육 정책의 최우선 순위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삼백칠십이억 원이라는 정말 막대한 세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산이 과연 가장 효과적으로 쓰이는 방식인가? 이것도 좀 따져봐야 할 것 같고요. 이 돈으로 고삼 학생들의 어떤 실질적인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다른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이건 뭐 단순히 찬성 반대 이걸 넘어서서 우리 사회가 청소년들의 사회 진출 준비를 어떻게 지원해야 하는가 이런 좀 더 근본적인 질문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어떤 역량이 정말 중요하고 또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배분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가장 이로울지 좀 더 깊이 있는 사회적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삼 학생 자격증 취득 지원 정책 그리고 이걸 둘러싼 다양한 시각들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학생들의 높은 요구와 교육 현장의 우려가 정말 팽팽하게 맞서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정책의 취지 자체는 뭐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말씀하신 대로 시행시기라던가 예산 효율성, 또 교육적인 효과 측면에서는 분명히 좀 풀어야 할 숙제가 많아 보입니다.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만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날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우리 청소년들에게 사회가 제공해야 할 가장 본질적이고 필수적인 지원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지원은 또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가장 의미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